네, 안녕하세요. 2023년 7월 9일, 네, 일요일이고요. 제가 어떤 곳에 있냐면요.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 와, 와. <laughs> 엄청나죠, 엄청나죠. 와, 이게 풍경만 좋은 게 아니에요. 와, 이 미니멀하면서 이쁜 주방 보세요. 와, 방도 너무 좋고, 어, 이런 방에 또 여기가 아침, 저녁까지 챙겨주는, 이야, 진짜. 특급 가족 피서지로는, 야, 여기 우리나라에서 진짜 뭐 10등 안에 충분히 들 것 같은데요? 여기 안 오고 어디로 온다는 거죠? <laughs> 물론 제 지인이 하는 곳이고 준비할 때부터 봤기 때문에 지인을 위해서 제가 홍보를 하는 건 맞는데, 이게 그냥 아 그래 지인에게만 좀 좋은 일이지 뭐 이렇게 아니라 진짜 진짜 진심으로 아 여기를 진짜 지금도 보니까 예약이 이 7월 중에 한 절반은 찬 것 같은데, 아 저라면은 어떻게든 이 방을 사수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뭐 꿈 같은 그리고 뭐 좋은 어떻게 보면은 추억을 만드는 그런 가족 여행지 찾으시잖아요. 저라면 거제 힐포인트입니다. 네, 힐포인트로 오세요. <laughs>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